오늘의 advent calendar 시간. 윙 카라멜이다. 오, 초코 과자. 녹았다, 녹았어. 치린. 얘는 쿠키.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좋은데요?
아저씨들한테 좀 보여줘야 되는데. 사람 손길 안 타면 집 다 망가져 임마. 그래서 이거 물 흘리지 말고. 진짜 맞짱 뜨면 내가 이길 수 있는 게.
어, 옷이 예쁘네요.
음.
요즘 날씨에 딱이네요, 옷.
오, 맵다.
어, 오늘 녹화 어떻게 기대되세요?
이거는 눈에 눈에 크나큰 실수가 될 거야.
제주에서 돌아온 크리스탈입니다. 분명 저 이박 삼일 다녀왔거든요. 한 일주일 다녀온 <laughs> 기분이죠, 왜? 왜 이렇게 일주일 다녀온 기분이지? 재밌었어요. 재밌었는데 이제 강, 약간 강행군, 강행군이라보다 사실 평소보다는 이제 많이 돌아다니긴 했으니까 피곤하겠죠. 근데 제가 잠을 잘 못 자서 그런 것 같아요. 잠을 잘 못 자고 완전 예민해가지고 낯선 데서 적응하려면 한 저는 삼 일 정도는 필요해요. 거기다가 거기가 침대가 아니고 얇은 이제 매트리스였는데 두껍지 않은? 그래서 바닥에 다 느껴지니까 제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계속 뒤척하게 되니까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. 그래서 잠을 거의 못 잤어요. 깊게. 한 하루당 두 시간씩 잔 것 같아. <laughs> 오늘 또 나가야 되거든요. <laughs> 나 왜 이렇게 일정을 바쁘게 잡아놨지? 내일도 나가야 되고. 음양탕을 다시 마십니다. 이틀, 삼 일 정도 못 마, 아, 이틀 못 마셨거든. 그 제주도 영상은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서 아마 이제 브이로그마스로 매일 그거 올리는 걸로 못 올릴 것 같고, 블로그마스 끝나고 제가 차근차근 올릴게요. 열두 시거든요. 이제 나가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. 화, 화장 베이스만 대충 바르고 오늘 두피 받으러 가거든요. 갔다 오고.
미나리 줘?
미나리 잘 줘야지 당연히.
양파를 더 꺼낼까?
아니? 난 다
마늘이 맛있어. 이런 건 너무 두꺼운가?
맞아.
어? 왜 거기 서서 뭐해? 어? <laughs> 나는 무슨 이상한 남자가 거기 나, 밑에 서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 이 악마야. <laughs> 여기 커피숍, 어, 어, 마일스톤 뭐야? 또 생겼어? 아닌가?
여기 로, 로스팅 하는데.
아,
그리고 세 시까지만 영업을 해요. 여기.
아, 그럼 여기는 지금 끝난
아,
그러니까 운영은 하는데 지금은 끝났어.
거지? 아, 아, 감사합니다.
아,
<laughs> 아, 그렇구나.
아, 로스팅하는 자리가 필요하니까 하는 김에 거기서 세 시까지는 팔고 나머지는 작업하나 보다.
어, 어. 좋다. 그냥, 아, 모르는 사람 많을 것 같은데? 오, 나 여기서 이렇게 먹은 거 처음이야. 근데 오늘 별로 안 추워가지고 앉아있을만 하잖아.
어. 너 가디건 안 입고 왔으면 추웠어.
응.
그래도 겨울인데.
너무 예쁘다. 하트.
응.
사진 찍어야지. <laughs> 음, 맛있어. 어이가 없네, 진짜. 아, 이 집안 사람들은 왜 이렇게 내 걸 탐내? 이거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비싼 쓰레기래요, 저보고. 카톡으로. 그러더니 자기가 보자마자 이쁘네? 이러면서 확 가져갔어요. 어이없죠?
어차피 산 쓰레기 내가 치운다.
<laughs> 어이가 없네, 진짜. 지금 오늘, 오늘 몬치치가 새로 들어왔더니 벌써 사람 많은 거 봐. 예쁘게 꾸며놨네요. 우와. 희귀한 거가 다 들어왔어, 엄마. 이 빅헤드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어때?
못 살아.
너무 귀엽다. 이거 사야 돼. 그거는 우리 있잖아.
나 못 봤어.
민서님한테 사다 달라고 한 게 그거잖아.
아, 그거야? 어.
근데 이 짝꿍 남자애를 사야지. 이거 사야 돼, 이거.
얘는 양이네.
얘도 귀엽지? 이 두 개는 사야 될 것 같은데? 이게 캐리마켓 exclusive인가 보다. 이거 너무 귀여운데?
그건 뭐야? 파우치?
어.
아,
헉, 몬치치 히퍼 다 팔렸어.
그거 뭐야?
헉, 엄마. 미쳤다. 좀 별론가? 어. 아, 얘도 근데 귀엽긴 해. 유니콘이야.
응.
아, 얘는 좀 못생겼다. 눈이 왜 이랬지? 진짜 귀엽지? 이 오십 주년 한정인가? 이제 실모하는 고르기 시간이 필요해.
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
여기서 골라봐?
어.
요거 이쁘고.
어. 일단 이건 사야 돼. <laughs> 어.
어, 그거 이쁘고.
얘도 예뻐.
어, 요거 이쁘고.
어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요. 네, 감사합니다.
여기다 넣어.
야. 엄마 어떤 게 예쁠까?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. 아, 못 찍지? 엄마 마음에 드는 거 나왔어?
응, 이거.
우와. 이것도 귀엽다. 뭐?
이거 봤어?
아, 이게 뭐야. <laughs> 귀엽긴 하다.
이거 뭐야?
신기하다. 귀엽다. 몽클레어 백구십만 원. 괜찮네. 이런 패딩이 백구십이면. 어, 이런 거 좋아요. 온인데? 온이랑 로에베 콜라보 한 거면 얼마 안 됐는데? 오, 반값이야, 반값. 이런 가방류나 신발류. 신발도 엄청 싸게 파네. 백팔십오만 원. 상태 좋은데. 우와. 이거 너무 예쁘다. 저녁은 픽업 카페 명란 바게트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엄마는 온전히 한 개를 먹겠다고 해가지고. <laughs> 이거 엄마 온전히 하나 먹어. 이거 저랑 아빠랑 나눠 먹으려고요. 한번 먹어봐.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명란이 별로 안 들어있냐?
이거 하나, 하나 아닌데? 이거 하나 아닌데?
엄마 먹었잖아, 아까.
나 한 조각 먹었는데?
먹었어. 큰 한 조각이었잖아. 맛이 어때? 맛있지? 일 인에 두 개밖에 구매를 못해. 이게 위에 김이랑 마요네즈 같은 게 뿌려져 있는데 안에는 명란이 진짜 가득 차 있거든요, 원래? 근데 이 피스는 명란이 적네. 여기 보면 이렇게 명란이 완전 그득해야 되거든요? 근데 이거 보면 좀
아니, 반대는 꽉 차 있어.
어, 명란 소스가 막 줄줄 흘러. 짜고 단맛이야. 그지?
단짜네.
음. 아유, 자극적인 맛. 왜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는 맛이에요. 근데 되게 짜고 달아서 뭐 마실 걸 같이 먹으면 좋아요. 그래서 좀 삼삼하고 자극적인 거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싫다고 할 수도 있어. 근데 이건 짜고 달고 아주 맛있어요. 아빠 더 먹어.